과학 한 입 하고 갈래? 안녕하세요. 생활 속에 숨어있는 과학을 당신에게 알려드릴 혭반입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뜨거운데요. 어떻게 이렇게 차가운 밥이 2분도 안 되는 시간에 이렇게 뜨거워질 수 있었을까요? 전자레인지에서는 마이크로파라고 불리는 전자기파가 나오는데요. 음식물에 쪼인 마이크로파가 음식물 속에 있는 물 분자를 회전시켜 물 분자가 더 빨리 운동할 수 있게 합니다. 이때 물 분자끼리 충돌해서 만들어진 운동에너지가 열에너지 형태로 방출되는 거죠. 이 열에너지로 음식물을 데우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자레인지 돌릴 때 이런 소리 많이 듣지 않나요? 전자레인지 돌아갈 때는 멀리 떨어져 있어. 머리 나빠져. 왜? 왜일까요? 전자레인지에서 나오는 마이크로파에 저도 후끈 데워져서 그런 걸까요? 하, 더운 것 같기도 하고. 땡! 틀렸습니다. 가전제품에서 나오는 전자기파가 인체에 유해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바로 그 전자기파와 관련된 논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전자파라고도 불리는 전자기파는 전기와 자기, 파동이 합쳐진 말인데요. 진동수가 높을수록 고에너지의 전자기파가 나오고 이는 단시간에 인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는 전자기파를 암 유발 가능 그룹 2B군으로 분류했죠. 2B군, 와닿지 않으시죠? 2B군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사랑하는 이 커피, 절임 채소와 자동차 매연 등이 있습니다. 헐, 나 커피 맨날 마시는데? 전자기파가 직접적으로 암을 유발하는 것은 아니지만 전자기파와 발암물질이 만났을 때 이때 암 발생 확률이 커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주의할 필요는 확실히 있단 말씀이죠. 위험성이 있는 전자기파, 그렇담 없이 살 순 없을까요? 우리는 전자기파 없인 살 수 없습니다. 전자기파는 우리 주위를 항상 매일 한결같이 머물고 있기 때문이죠. 다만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순 있습니다. 당신의 절친 스마트폰. 우리는 과연 이 스마트폰으로부터 안전할까요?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전자기파는 피부에도 영향을 미친다. 하, 내 피부! 임경민 이화여대 교수는 휴대전화 등 전자파가 주로 피부 온도의 부분적 상승을 유발하는 것으로 보고됐다면서 휴대전화로 생성된 온도에 의해 신경세포 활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도 확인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머리의 표면에 발생한 가열 효과가 뇌의 혈액순환에 미치는 영향이나 안구에 미치는 영향도 있는데요. 이는 안구에 대한 가열 효과로 백내장 유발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남자분들이라면 정말 주의해서 들으셔야 할 것 같은데요. 휴대전화의 전자파가 정자 수와 질의 연관성을 갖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 국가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휴대전화를 가장 오랫동안 주머니에 넣어둔 남성들의 정자수가 가장 적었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전자기파 거의 공해 수준 아닌가요?
대기, 수질, 토양오염에 이어 전자기파를 제4의 공해라고 부르는 이유도 알만할 것 같습니다. 전자기파에 대한 논란이 여기서 끝이 아닌 이유! 다른 측에서는 전자기파가 과대평가되고 있다면서 귀와 머리 부분의 열은 혈액순환만으로도 쉽게 없어지고 또한 휴대전화는 저에너지의 전자파를 사용하기 때문에 휴대전화의 전자기파만으로는 인체의 세포를 가열하지 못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의 의견이 팽팽히 엇갈리는 가운데 모두가 고개를 끄덕일 만한 의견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 아이들은 전자기파로부터 안전할까요? 우리는 식당에서 휴대폰을 어린아이에게 쥐어주는 부모님의 모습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어른과 어린이의 전자파 흡수율을 비교 분석한 결과 5세 어린이의 경우 20세 성인 흡수율의 1.5배에 이른다는 실험 결과를 최근 발표했습니다. 어린아이의 두개골은 얇고 뇌가 작아서 더 깊숙이 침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전자기파의 유해성에 대한 논쟁을 가라앉히기 위해 현재 유럽에서는 사상 최대 규모의 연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최소한 25만 명 이상의 휴대전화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20년에서 30년의 장기간 동안 전자기파가 건강과 질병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최종적인 결론이 나기까지 마냥 기다리는 건 지금도 두뇌 성장이 계속 진행 중인 어린이들에게는 너무 위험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전자파 안 좋아 라고 생각하는 우리는 당연히 전자파를 피하고 싶겠죠. 그래서 다양한 전자파 차단 제품을 사용했었는데요. 이것들을 사용하면 전자파가 차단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전자파를 완벽히 차단하는 게 전자파 노출 위험성을 더 높일 수 있다는 사실. 휴대전화에 전자파 차단 스티커를 붙여서 전자파가 완전히 차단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실제로도 전자파 차단 패치나 필름을 부착하면 통화 수신율을 나타내는 안테나가 한두 개밖에 잡히지 않는데요. 그러면 휴대전화는 수신율을 높이기 위해 더 센 전자파를 내보내게 됩니다. 결국 인체는 더 많은 전자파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전자파로부터 조금이라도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어폰과 같은 휴대전화 액세서리 이용, 대용량 데이터를 다운받을 때와 휴대전화 수신율이 떨어질 때는 휴대폰을 멀리 두기, 또 마지막으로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지 말기 등의 실천을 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주의해도 전자파의 영향으로부터 조금이라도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 오늘의 혭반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유익하지 않으셨더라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생활에 과학 한 숟갈, 햇반이었습니다.